상처 위에 자비를 얹을 수 있을까요? 숨을 천천히 들이마십니다. 조용히 내쉽니다. 이제 부처님의 말씀 안에서 오늘 하루의 마음을 살펴보려 합니다. 저를 때렸던 사람을 이제 병간호해야 한다고 합니다. 그가 지금 암투병 중이고 돌봐줄 사람이 없습니다. 하지만 저는 아직도 그 사람을 보면 손이 떨립니다. 이런 마음이 들 때 기도조차 입을 열기 어렵습니다. 분노와 연민 사이에서 당신은 너무 오래 홀로 흔들려 왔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는다. 자비만이 미움을 멸할 수 있다. 하지만 그 자비는 당신의 상처를 부정하면서까지 억지로 베풀어야 할 일이 아닙니다. 당신이 고통을 느꼈다면 그것은 정당한 감정입니다. 그 상처를 무시하지 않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십시오. 나는 아팠다. 나는 지금도 괴롭다. 하지만 나는 그 아픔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겠다. 이제 그 기억을 억누르기보다 숨결 따라 그저 바라보는 연습을 해봅니다. 들이마시고 내쉬며 당신 마음속 상처의 조각이 조금씩 녹아내립니다. 이 명상의 끝에서 이 말 한 줄을 마음에 새기십시오. 나는 나를 돌볼 자격이 있다. 나는 상처를 안고도 자비를 선택할 수 있다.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당신의 아픔을 당신 스스로 보듬는 이 순간이 곧 수행입니다. 오늘 하루 이 평온한 마음을 잠시라도 지켜내시기를 바랍니다. 나무아미타불.